일본에서 맞이하는 설날 위 풍경에 대하여 설을 맞이하는 세계의 모양은 다양한 풍습을 보여줍니다. 떡국을 먹고 차례를 지내며 세배를 다니는 한국과 달리 미국과 유럽에서는 크리스마스 휴가의 연장으로 신년을 시작하며 설을 맞이합니다. 주로 여행과 파티가 이어집니다. 그리고 1월 1일은 보통 조용히 맞이합니다. 캘리포니아 남쪽인 로스엔젤스 부근의 파사디나에서는 어마어마한 양의 장미꽃으로 장식한 여러가지 모양의 로즈 퍼레이드가 펼쳐집니다. 그리고 로즈볼이라는 미식축구의 시합이 열려 미전국의 관심을 받습니다. 영국의 텔레비 방송에서는 지겨울 정도로 옛날의 영화만을 계속 보여줍니다. 흑백 영화를 비롯하여 엄청 많은 수의 옛 영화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일본의 각 가정에서는 크리스마스 이브를 맞아 약속한 것처럼 케이크와 치킨을 아이들과 함께 먹습니다. 거의 전통이 된 이날을 보내고 나면 27일과 28일은 연말 대청소의 날입니다. 일본 중이 거의 모든 가정들이 치루는 행사로 너도 나도 대청소를 합니다. 묵은 때와 먼지를 털어내고 깨끗하고 새로운 기분으로 새해를 맞이하자는 것이지요. 청소가 끝난 집은 그 표시로 소나무잎과 3개의 대나무와 볏짚으로 만든 장식을 문 앞이나 현관에 놓아둡니다. 날카롭고 뽀족한 바늘과 같은 곳에 신들이 내려온다고 믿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뽀족뽀족한 솔잎이나 볏짚을 사용하며 대나무는 죽창 모양으로 날카롭게 깎습니다. 그리고 백색 혹은 홍백의 종이를 사용하여 날카로운 번개 모양의 장식을 하기도 합니다. 하여튼 바늘처럼 뽀족하거나 날카로운 모양의 장식을 합니다. 그리스도 교회에서는 이러한 재료들을 사용하여 십자가를 만들기도 합니다. 중앙에 큰 대나무 창나를 대신하여 대나무 십자가로 장식하기도 합니다. 이상은 실외의 장식이며 실내 장식으로는 카가미 모찌를 모셔둡니다. 모셔둔다고 표현한 것은 새해에 원만한 생활과 복을 비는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지역에 따라 조금씩 다르지만 보통 1월 11일은 카가미 히라키를 하는 날입니다. 한글로 하면 거울 깨기라고 번역할 수 있겠지요. 원형의 모찌를 나무망치로 깨뜨려 팥죽 등에 넣어 가족 모두가 나누어 먹습니다. 카가미는 거울이라는 뜻이지만 여기에서 말하는 카가미는 신이 내려와 머무는 곳을 의미합니다. 나이의 신이 내려 깃들어 있던 카가미 모찌에는 영혼이 불어 넣어져 있다고 합니다. 그 힘을 얻어 가족의 무병식재의 소원을 담아 카가미 모찌를 먹는 날이 카가미 히라키입니다. 장식하는 것뿐만 아니라 모찌를 깨어 먹는 행위까지도 카가미 모찌의 본래 의미를 이루는 것이라고 합니다. 최근에 카가미 모찌는 플라스틱의 모양 속에 낱개로 포장되어 있어 나무망치를 사용하는 곳은 아마도 대형 카가미 모찌를 모셔둔 신사나 사당에서 일것입니다. 일본의 신사는 보통 세 가지 신기를 모십니다. 세 가지 신기는 검과 텐노를 상징하는 옥으로 된 인장과 그리고 신교, 다시 말하면 거울을 의미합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신교 즉 거울은 신성한 거울로서 두 손을 모아 복을 비는 사람의 마음이 비추어진다고 믿는 모양입니다. 즉 신이 깃든 거울이지요. 바로 이러한 민간 신앙의 신교, 즉 신성한 거울의 연장선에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카가미 히라키의 유래에 대하여입니다. 카가미 모치는 오곡의 신 혹은 나이의 신이 집을 방문하여 머무르는 거처 같은 곳입니다. 또한 쌀로 만든 카가미 모치에는 사람처럼 영혼이 깃들어 있다고 합니다. 자르다 혹은 깨뜨리다 라고 하는 말은 운수가 없어 보이므로 장래의 확장 혹은 성장의 의미를 가지는 히라키, 즉 열리다 라는 말로 바꾸어 사용하는 습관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를 카가미 히라키, 즉 거울 열림이라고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카가미 모찌의 모양은 커다란 원형의 모찌를 이중으로 겹겹이 쌓아 올리고 그 위에는 나무의 열매인 감귤을 올려 장식을 마무리합니다. 원형의 모찌를 이중의 겹겹으로 올리는 것은 원만함이 겹겹으로 일어나기를 바라는 마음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카가미 모찌 위에 올리는 나무의 열매는 다이다이라고 하며 일반적으로 감귤을 말합니다. 다이다이 그 자체는 감귤을 뜻하지만 같은 소리에 다이다이라고 읽어 자손 다이다이, 즉 자손대대로로 이해하고 또 해석합니다. 비바람을 견디어 가며 나무에서 떨어지지 않고 수확기까지 크게 성장한 열매는 가문과 자손이 대대로 번영하기를 기원하는 마음의 표시이겠지요. 마트에서 판매되는 최근의 카가미 모찌는 플라스틱으로 모양을 만들고 그 안에 낱개로 포장된 모찌들이 2인분 혹은 4인분 등의 여러가지 크기로 나뉘어 들어 있습니다. 그 외에 설날에 먹는 모찌는 사각형과 원형이 있습니다. 도쿄를 중심으로 하는 태평양 쪽의 관동 지방에서는 사각형의 모찌를 먹습니다. 오사카를 중심으로 한 관서 지방에서는 원형의 모찌를 먹습니다. 수년 전에 처음으로 대형마트에서 판매하는 동그란 모찌를 보았습니다. 그전에는 없었는데 최근에는 수도권의 관동 지방에서도 동그란 모찌를 먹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는 뜻이겠지요. 보통 모찌는 생선 굽듯이 석쇠에 구운 후 간장에 찍어 김으로 싸서 먹습니다. 일부는 미소시루라는 된장국 혹은 된장이 들어가지 않은 맑은 스프 등에 구운 모찌를 넣어 먹습니다. 모찌가 목에 걸려 불행한 일을 당하시는 노인들에 대한 뉴스를 매년 듣게 됩니다. 이때에는 진공청소기를 사용하여 목구멍에 모찌를 빨아내라는 상식을 자주 듣습니다. 최근에는 이를 예방하기 위하여 구우면 아주 적은 모양으로 나뉘는 모찌가 판매되고 있습니다. 한국은 일본보다 이러한 사고가 매우 적습니다. 맵쌀을 사용한 모찌, 즉 떡대를 만들어 먹기에 이러한 사고가 매우 적지요. 하지만 모찌코메, 즉 찹쌀을 사용한 모찌를 먹는 관동 지역의 일본인들은 어찌 보면 위험을 무릅쓰며 설떡을 먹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한 해를 매듭짓는 12월 31일은 1년 중 가장 바쁜 날로서 오미소카라고 부릅니다. 아침부터 정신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으며 낮에는 올해의 얼룩은 올해 안에 라며 대청소에 힘쓰고 밤이 되면 토시코시 소바, 한글로 말하면 1년 넘기기 메밀국수를 즐기며 보냅니다. 저녁에 TV에서는 복권 당선 중계, 홍백 노래 대결이나 격투기 등을 시청합니다. 올해의 인기 가수들이 홍팀과 백팀으로 나뉘어 펼치는 NHK 홍백 노래 대결은 전후 압도적인 시청률을 자랑하여 왔습니다. 하지만 취미가 다양화된 이유인지 그전과 같은 큰 관심을 끌어모으지는 않습니다. 최근에는 같은 시간대에 중계되는 격투기에 시청률이 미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1월 1일 0시에 불교의 사찰에서 들려오는 제야의 종 소리를 듣습니다. 그리고 묵은 한 해를 보낸다는 뜻의 토시코시 소바를 먹습니다. 이른 시간에 잠자리에 드는 버릇을 가진 필자는 이 토시코시 소바를 먹기 위하여 졸음을 꾹 참고 견디는 시련의 시간을 보내기도 합니다. 신도의 신사에서는 하츠모테, 즉 새해의 첫 참배가 시작됩니다. 급한 사람들은 이른 새벽에 신사를 찾아 참배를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새해의 운수를 비는 부적들을 구입합니다. 설날의 스포츠로는 경마, 선발된 대학들이 2일간 대결하는 하코네 왕복 역전 마라톤, 프로축구 등이 있으며 모두 규모와 관심이 크고 명예가 걸려있는 시합들입니다. 또한 신년음악회에서 매년 빼놓을 수 없는 것은 베토벤의 교향곡 9번이 연주되는 것입니다. 또한 오세치라는 많은 양의 설 음식을 준비하여 그것을 설 기간 동안 계속 먹습니다. 주부가 일을 하지 않고 쉬도록 하기 위한 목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설 음식은 불을 사용하지 않고 먹을 수 있는 차가운 보존식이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젓가락 위 봉투에는 각 가족들의 이름이 적혀 있어 씻지 않고 계속 사용합니다. 젓가락을 넣는 봉투에는 이름과 함께 장수를 기원하는 목숨, 수 혹은 설날을 축하하는 다른 문자들을 붓을 사용하여 적습니다. 주부들은 명절 음식뿐만 아니라 이러한 전통까지도 준비하여야 합니다. 부모를 중심으로 가족과 친지들이 모여 함께 식사하는 풍습이 있습니다. 집에서 모이기도 하지만 호텔 등을 예약하기도 합니다. 어른들은 아이들을 위하여 오토시타마를 준비하여 둡니다. 젓가락을 넣어두는 봉투처럼 아이들의 이름과 함께 새해 축하문 혹은 소원 등을 기록하여 준비합니다. 세배하는 모습을 보지는 않았습니다. 세뱃돈 주는 풍습만이 남아있는 것처럼 보이는군요. 설날의 쇼핑은 빼놓을 수 없는 즐거움이기도 합니다. 각 백화점 혹은 대형 마트들은 후쿠부쿠로 번역하면 복주머니를 판매합니다. 복주머니의 가격은 수천 엔에서 십수만 엔까지 다양합니다. 특히 유명 백화점의 후쿠부쿠로는 인기가 있어 백화점 영업 개시 전부터 긴 줄을 서기도 합니다. 후쿠부쿠로의 인기의 이유는 5만 엔의 후쿠부쿠로 안에는 7, 8만 엔에서 10만 엔을 넘는 상품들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내용물을 보지 않고 주머니를 고르기 때문에 반드시 큰 이득을 얻는 것은 아니지요. 본인에게 꼭 필요하지 않은 상품이 들어있기도 하니까요. 그래서인지 최근에는 내용물을 밝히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의류품의 경우는 각 사이즈별로 복주머니를 구비하여 판매하는 곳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일본에서 맞이하는 설날 위 풍경에 대하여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일본을 알면 한국이 보이고 한국을 알면 일본이 보인다. 제28회 지금까지 함께하여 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